잡아봐. 해봐. 그래. 궁 있거든요. 궁 있어요? 그래. 자, 카이사, 카이사 자발. 그렇지, 자발. 놓고 뛰고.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게 자발이야. 안녕하십니까, 롤 연구소 소장 박재만입니다. 자, 오늘 해볼 뉴메타 챔프는 정글 레오나입니다. 사실 리그 오브 레전드는 그 딜러를 잘 빨리 죽이냐 아니면 딜러를 늦게 죽이냐에 따라서 이게 한타에서 딜러가 얼마큼 활약하나에 따라서 게임의 승리 패배가 나눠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 레오나 같은 경우에는 Q도 씨씨기고 E도 씨씨기고 그리고 궁극기도 씨씨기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레오나가 잘 붙기만 하면 삼 단 연속 씨씨기 그리고 또는 이 단 연속 씨씨기를 넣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할 거는 자발 레오나입니다. 어, 자발 레오나 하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어요. 초반에 조금 탱킹이 너무 안 되지 않을까. 걱정하지 마세요. 탱킹 다 됩니다. 왜냐면 어, W 같은 경우에 지금 마법 저항력하고 방어력이 지금 올라가 있고, 그리고 제가 또 룬으로 또 여진을 찍었기 때문에 절대 이게 탱킹이 안 되거나 그럴 일은 절대 없어요. 자, 지금부터 자발레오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발레오나 할 때 무조건 이거 leash 받으셔야 돼요. leash 안 받고 혼자서 돌겠다, 레오나 대가리 깨집니다. 그리고 레오나 국민 콤보 있잖아요. 평, Q, 평. 그러니까 Q만 갖다 대면 됩니다. <laughs> 어려운 게 아니에요. Q만 갖다 대면 그냥 알아서 평, Q, 평을 하기 때문에 평타 타이밍 잘 보고 있다가 Q만 갖다 대면 됩니다. 평, Q, 평. 그치. 어머나? 죽어버렸네. 어, 이건 조금 내 예상이랑 반대인데. 점화를 들고 적는 티모. 뭐, 늘상 뭐 티모는 그러니까 그닥 놀랄 것도 없습니다. 이게 티모는 왜 이렇게 애가 뭐 쭈구리가 돼 있노? 쟤는 육 렙인데? 아, 이거는 뭐 가도 못 잡을 것 같은 느낌이 물씬 들지만 그 의리로 한번 가볼게요. 의리로. 음. 경험치도 먹을 겸. 야, 티모 게, 게임을 해. 왜 안 해? 아무것도. 버텨, 버텨, 버텨. 괜찮아, 괜찮아. 좋아. 보세요, 이게 괜찮다니까. 아, 이게 진짜 갱킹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씨씨기, 씨씨기. 자, 많은 거 잡을 때는 필요해요. 이 W. 이 W가 이게 그 어떤 탱킹템이기도 한데 이것도 딜템으로 쓰려면 딜템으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딱 몇 대 때려주고 W 탁 터지면 다 터지잖아요. 이렇게.
잠깐, 이렐리아 한번 더 가봅시다. 어? 야, 우리 티모가 뭐 잘못 먹었나? 왜 집도 안 가고 척하지? 저럴 이유는 전혀 없었던 것 같은데. 티모가 게임을 안 하거든요. 와수모인도 뭐 인터넷 튕겼나? 꼭 이렇게 영상 찍을 때마다 저렇게 한 명씩 복붕이 있어요. 아, 양피지를 사온 거야? 양피지 사오는데 한 삼 초 쓴 것 같은데? 자, 버텨봐. 지금 여기! 평, 큐, 그치? 자, 씨씨 한번 더 돌아요. 나이스. 바로 이겁니다. 딜템으로 쓰라고 더블유를. 이 창의적으로 해야지 뉴메타가 나오는 거예요. 창의적이 없다, 이 대구박이 크리에이티브 하지 않다, 뉴메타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뭐 왔네. 자, 씨씨가 걸어주고, 걸어주고. 자, 안 죽죠? 자, 씨씨 걸어주고, 그렇지, 살죠. 뭐야? 아니, 나, 야, 근데 티모는 뭐 죽기 돼야 하나? 이거 뭐하노 이거? 맨날 영등사정 이래 해가지고 개바죠 진짜. 리얼 개바예요 티모. top은 버립시다. 뭐 저거 방법도 안 나오는 거. 제리 저기 있노. 자, 제리 붙어줄게요. 어, 야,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야, 저거를 저렇게 싸우면 안 돼버릴 것 같은데? 가긴 하는 중. 죽어! 죽어! 피해주고. 오케이. 어떻게 안 될라나? 아유, 아쉽다. 야, 근데 제리가 너무 컸는데 지금? 티모만 정상이었어도 이런 날, 이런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는데 뭐 티모가 지금 몇 번 죽었냐? 다섯 번을 죽었네. 뭐 처박기 돼야 하나. 그래, 다 찍어, 다 찍어, 다 찍어 이거 씨. 티모야, 일어나라 용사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티모야. 그래서 제리킬이 아닌 게 다행이긴 한데 좀 많이 아쉽긴 하다. 이게 딴 게 다 문제가 아니라 지금 문제가 딱 하나 있다면 내 손도 아니고 내 챔프도 아니고 뉴메타도 아니고 문제예요. 티모가 문제예요. 야, 그거 못 먹는다. 그, 야, 그 먹는 순간 그거 다 죽어. 그 먹는 순간 다 죽어. 그 오일남 할아버지 온다고. 이러다 다 죽어 하고 먹는 순간 다 죽는다니까. 먹을 수 있어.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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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아, 왜 백스가 먹어.
너무 뺍시다 뺍시다. 어이구, 왜 왔다 왔다. 천대빵 왔다 천대빵. 자객의발톱! 잡았어! 야, 자, 버티면 되거든요? 그래, 버텨! 야, 그래, 자객의발톱 하니까 씨씨기가 이게 진짜 확정이 되는 거예요. 평타로 씨씨기를 때리면 진짜 확정이거든. 아, 저 백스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여기도 누가 먹고 제리다. 그래, 죽어라. 그 못 이긴다.
Nope.
좋아! 이게 확정 씨씨야. 좋아! 그래, 이게 확정 씨씨라고. 자, 여기서 망자 하나 가줄게요. 와, 저기 에이디딜. 에이디딜이 기가 막히다 지금. 너무 세다, 너무 세. 응. 그리고 내가 다 떠먹여줄게. 좀 먹어라. 야, 아가리만 쭉 불리고 있으면 된다 이거는. 자, 바로 먹었거든요. 자, 됐다. 발판 나왔다. 발판. 역전의 발판. 먹고. 아, 먹고. 아유. 아야야야, 나 합류하고 있어. 야, 좀만 기다려봐. 야, 제리 잡을 수 있는 사람 누구야? 나야? 아니, 백스야. 백스가 제일 잘한다. 제리 잡을 때는 백스가 최고다 그래. 잡아봐. 해봐. 그래, 자발로 들어가면 된다니까. 전멸 자발. 아니, 이게 저걸 대비한다고 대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거는. 찌르고. 그래, 이거잖아. 들어가면 되잖아 이렇게. 자, 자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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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발. 그래, 들어가. 이거야. 씨씨 연계해. 아무것도 못하고 죽잖아. Q 하면서 찍고. 그래, 더블유 버텨. 예예예, 앞에 앞에 앞에. 잠깐만. 아니 왜, 근데 왜 다이애나 왜 피가 왜 저래? 아, 잠깐만 이씨. 야, 좀 문제 있는데 이거는. 나 자발 있어, 자발 있어. 한번 믿어줘. 나 못 믿어? 어, 적정거는 없기는 한데 근데 굉장히 좀 불안하긴 해요. 먹었고 일단은 자발 쓰면서 Q 뒤에 씨씨기 걸어주고. 내 맞을게. 내 맞을 수 있어. 그래, 나 이것만 해도 돼요. 이것만 해도 돼. <laughs> 꽂아. 그치, 킬 먹고. 야야야야야, 우리 집 빨갛게 붙었다 이거. 씨발 다 깨진다, 다 깨져. 아, 보세요 이거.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한자 때 딜러가 이게 딜을 넣냐 자연스럽게 아니면 딜을 못 넣냐 그 차이라고 했는데 방금 전에 딜 아무것도 못 넣었어요. 자, 자발 아직 없어요. 자발 아직 없어. 자, 씨씨 연계 쿠 놓고. 그래, 죽었잖아. 지크의 용막 가가지고 걸 사람 누구 있냐? 지크의 용막. 지크의 용막 징크스 걸어줄게. 징크스. 정신 차렸다. 정신 차렸다. 티모 정신 차렸다. 아니네 아니네. 티모 죽었네. 티모는 정신을 끝까지 못 차리네. 하... 누구를 한 명, 이 다섯 명이서 게임을 하는데 네 명이서 한 명 얻고 있다는 이 느낌이 참 개같긴 합니다. 보여준다. 궁 있어, 궁 있어. 저 위아래 온나, 한방 온나, 한방 온나.
우리 가자, 우리가 가자, 우리가 가자, 우리가 가자. 자, 일단 미니언 궁 있거든요. 궁 있어요? 그래! 자, 카이사, 카이사 자발! 그렇지, 자발! 놓고 뛰고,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게 자발이야! 쟤한테 갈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야. 하지만 자발 다라라 써버리고 날아가는 거 봐라. 자발 레오나, 여러분들 손을 탓하지 마세요. 자발, 자객의 발톱 하나 가버리면 딜템도 늘어나면서 씨씨기에도 확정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 손탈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딜량도 꽤 나왔을걸요? 딜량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도 처음에 신화템을 딜템으로 갔기 때문에 약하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네, 딜량은 사실 그 서포터로 사용하는 챔프로 딜량을 많이 넣기가 사실 힘들기는 해요. 하지만 씨씨기 확정으로 누가 넣어줬나? 제리를 제가 묶었다 이 말이에요. 카이사도 제가 묶었다 이 말이에요. 손 탓하지 마세요. 확정 씨씨기가 필요하다. 적 딜러 한 명을 무조건 녹이고 싶다. 자객의 발톱 레오나 가면 모든 것이 해결이 됩니다. 맞은 딜량은 볼까? 맞은 딜량으로 보면 좀 많이 맞을 것 같은데? 맞기는 그래도 꽤 많이 맞았네. 맞기는 꽤 많이 맞았어.